달서구는 24일부터 28일까지 시와 노래 그리고 꽃, 가을에 물들다 주제로 제4회 달서인문주간을 운영했습니다.
오늘 동구청이 동대구역에 내려가지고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이하는 달서인문주간은 2019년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인문주간 공모사업 선정을 계기로 매년 구비를 확보해 10월 마지막 한 주간 구민에게 특색 있는 인문학 강연을 제공해 달서희망인문극장과 함께 달서구 평생학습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근데 대답을 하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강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좋아하는 시가 뭐냐고 물어봤을 때 좋아하는 시가 뭐냐고 물어봤을
이번 인문주간 행사는 시와 노래 그리고 꽃, 가을에 물들다라는 주제로 24일 시가 주는 즐거움, 26일 아로마 힐링, 27일 꽃차 이야기, 28일 팔도 별미 인문학 강연 등이 구청 2층 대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꽃이 펼쳐진 이슬
또한 25일에는 인근 직장인과 주민들을 위한 버스킹 공연도 월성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제4회 달서인문주간 행사를 통해 많은 주민이 인문학이 주는 삶의
이처럼 이 시를 보니까 귀한 참이지만은 가다리가.
이렇게 즐겁고 재미있게 이야기 하겠습니다.
풍요와 여유를 한껏 누릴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흔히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